이젠 투수로서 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롯데 포수 출신의 김강현인 제이의 야구 인생을 살고 있는데요. 솔직히 일 군에서 뛰는 것이 너무 행복하다. 여기서 뛰려고 그동안 야구를 한 게 아닌가 생각한다. 최근 불안한 롯데 불펜에 김강현은 단비가 되어 빈자리를 메꾸고 있는데요. 그의 야구 인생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포수에서 투수로 전환한 지 겨우 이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지만 점차 투수로 안정화를 찾아가고 있으며 롯데의 무너진 불펜에 활력을 넣고 있죠. 그러면 나균안과 비슷한 야구 인생을 살고 있는 김강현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롯데의 김강현을 응원해주세요. 김강현은 이천십오 년 육성 선수로 롯데 자이언츠에 입단을 했는데요. 이천십육 년 팔월에 최초 일 군에 콜업이 되었으나 일 군 무대를 밟지는 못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도 이 군에서 이 타석 출전에 그쳤고 이천십팔 년 시즌 십일 경기에서 단 일 안타만을 기록한 채 롯데 자이언츠에서 방출되었죠. 이천이십 년 군에서 전역을 한 뒤 야구에 미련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지속적인 노력으로 칠월 다시 롯데 자이언츠의 육성 선수로 영입이 되었고 결국 다시 정식 선수로 전환이 되었는데요. 그동안의 노력의 결실로 결국 이 군에서는 주전 포수의 자리를 꿰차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시점에 지성준과 나균안이 포수진에서 이탈을 하면서 팀 내 가용한 포수진 중에서 삼 순위의 위치로 올라섰고 간간이 퓨처스리그에서 이름을 올릴 수 있었죠. 이천이십일 시즌에는 퓨처스리그에서 육십삼 경기에 출전을 하여 사십칠 타수 십일 안타에 그쳤고 시즌 종료 후 교육리그에서 투수로 등판을 하며 나균안이나 나원탁처럼 포수에서 투수로 전향 혹은 겸업을 시도할 것처럼 보였는데요. 결국 이천이십이 시즌에 포지션을 투수로 전향했습니다. 이천이십이 시즌에는 투수로 퓨처스리그에서 십육 경기에 등판을 하였으며 평균 자책점은 육 점 영사로 그다지 좋은 성적은 아니었죠. 하지만 시즌 이후 방출 명단에는 포함이 되지 않았으며 육성 선수로 꽤 오랫동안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시즌에 퓨처스리그에서 십 경기 삼 홀드 평균 자책점 오 점 사영을 기록하였는데 드디어 유월 십일일 일 군으로 콜업이 되었는데요. 투수로 전향한 이후 최초의 일 군 콜업이었고 유월 십사일 선발 투수가 무너진 상황에서 이닝을 잘 소화하였지만 다음날 일 군 엔트리에서 말소가 되었죠. 드디어 투수로 세 번째 시즌을 맞이하였는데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시즌에서 또 오월 삼십일일 다시 일 군에 콜업이 되었지만 상당 기간 경기에 나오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유월 구일 에스에스지와의 더블헤더 일 차전에 드디어 출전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이닝 무실점으로 홈팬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유월 십일 일 군에서 말소되었다가 다시 유월 이십일 일 군으로 콜업이 되었고 지금까지 큰 활약을 아니지만 순간순간 어려운 시점에 마운드에 등판을 하면서 부상 선수들의 빈자리를 채웠죠. 이천이십사 시즌의 성적은 십오 경기에 출전을 하여 십삼 점 이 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일 점 삼일을 기록했는데요. 기록으로만 본다면 상당한 호투를 했던 것을 알 수가 있죠. 롯데 불펜에서도 평균 자책점만 놓고 본다면 상당한 성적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최근 호투가 이어지자 김태형 감독은 김강현과 박진에 대하여 칭찬을 했습니다. 강현이랑 진이는 안정감이 있다. 물론 상대에게 맞을 수도 있지만 마운드에서 자신의 공을 잘 던지고 있는 것 같다며 일 점 차, 이럴 때도 과감하게 써야 할 것 같다. 상수가 안정감은 있지만 승민이는 볼카운트나 첫 타자에 따라 기복이 있다. 어떤 상황이 되면 과감하게 두 선수를 써도 괜찮을 것 같다라며 불펜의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 김강현과 박진의 이름을 언급했습니다. 김강현도 아직은 운이 좋았다고 생각한다. 투수 코치님들과 형들도 많이 도와준다. 승민이 형이 조언을 많이 해줘서 구속이 올라온 것 같다. 내 활약은 아직 칠십 점이고 구종과 구속, 제구가 아직은 모두 부족하다. 편한 상황에 올라가는 것 같아 운이 좋다고 생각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김강현은 매순간 절실한 상황입니다. 오리지널 투수 출신이 아니기 때문에 상당한 노력이 필요하고 한 타자를 잡거나 공 하나를 던지더라도 전력으로 임하겠다는 각오로 경기에 나가고 있죠. 김강현은 항상 일 군에서 마지막으로 던지는 날이라 생각하고 던지고 있다. 매번 올라갈 때마다 그렇게 생각하고 던진다라고 힘줘 말했죠. 실제 순탄하게만 흘러가지 않았던 김강현의 야구 인생이었는데요. 그는 청원고를 졸업한 후에 이천십오 시즌 롯데의 육성 선수로 입단을 했죠. 당시 포지션은 포수였고 타자로서 프로 수준 미달에 장타 생산력마저 떨어진다고 평가가 되었던 선수였습니다. 다만 퓨처스리그에서 타율이 바닥이었음에도 출루율은 삼 할대 후반에서 사 할대로 준수한 성과를 보여주었죠. 수비력은 기본기가 잘 갖추어져 있고 도루 저지 능력과 포구 능력도 준수했지만 결정적인 임팩트가 부족하였기 때문에 더 이상의 발전이 어려웠기에 결국 투수로 제이의 야구 인생을 도전한 선수입니다.
실제 아직은 변화구가 많이 미숙하지만 투심의 무브먼트가 매우 좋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충분히 성장할 여지가 있으며 슬라이더가 의외로 날카로운 편이죠. 현재는 점차 투수로 김강현 자신을 알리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시즌부터 포수 마스크 대신 글러브를 잡으면서 투수로 전향을 했고 이름마저 김호준에서 김강현으로 개명을 했습니다. 이름까지 바꾼 것은 의지의 표현이고 프로야구 선수로 살아남기 위해 어떻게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김강현은 어릴 때 투수를 하고 싶었지만 고등학교 시절 팀에 포수가 없어서 투수를 하지 못했다. 마지막으로 투수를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구단도 포지션 전향을 제시해서 감사했다. 처음에는 의아했는데 그래도 좋았다. 투수가 뭔가 맞는 느낌이다라며 포수를 했던 경험이 볼배합 등에 많은 도움이 된다. 그래도 웬만하면 포수를 믿고 던지려고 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토록 원했던 투수로 일 군에서 뛰고 있는 김강현인데요. 일 군 무대에서도 인정을 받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죠. 그로 인하여 팬들도 이름을 불러주고 사진과 사인까지 요청을 하기에 진짜 야구선수가 된 것 같다고 표현을 하는 김강현입니다. 일단 야구선수인 김강현은 이천이십사 시즌의 목표가 일 군에서 끝까지 살아남는 것인데요. 시즌 전에는 일 군에 올라가는 것이었지만 그 목표를 이룬 지금은 시즌 끝까지 일 군에 남아서 던지고 싶은 마음이다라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주목받는 선수들처럼 공이 빠르지는 않지만 점차 변화구의 구질도 좋아지고 슬라이더의 변동폭도 좋고 제구력도 점차 안정화되고 있죠. 올 시즌 롯데의 불펜이 갑자기 흔들리면서 새로운 선수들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포수 출신의 투수인 김강현도 이번 기회에 자신의 이름을 널리 알려서 확고한 핵심 선수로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많은 선수들이 추가적으로 두각을 나타낼 때 롯데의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구독 누르시면 행운이 찾아갑니다.